안녕하세요. 연우리 영어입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이번 시간에는 문법을 하나 배워보는 건데 전치사 on이 예상외로 나쁜 영향, 불리한 작용을 할 때 씁니다. 보통의 뉘앙스로는 버, 예, 밟고 간다는 뉘앙스로 이해하시면 빠릅니다. 예, 밟고 가버리니까 아, 버리고 가는 거죠. It's just not that, 이 that은 부사예요. That만큼 into죠. 그만큼 너를 into, 너에게 빠져들어간 건 아니요. 그렇게 좋아하는 건 아니요. If he has disappeared, 사라졌다면, on you, 너를 밟고, 너를 버리고 떠났다면, 이럴 때 쓰는 게 on이죠. On. 불리한 작용 또는 나쁜 영향의 on이라고 합니다. 자, 내려가 볼까요? 뭐 좀 더 설명할 게 있을 것 같으네요. 음, 내려가 보면, 예, 들어갈 경우 to는 음, 어디로 사라지는 거죠. 장소가 to 런던이면 런던으로 사라지다. from이면 에, 이거는 어디로부터 실종되다 그럴 때 쓰는 from London 그러면 런던에서 실종되다. on은 나쁜 영향이고 by는 이게 음, 직접적인 통과의 대상 어, 입구 수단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by 사람이 쓸 리는 없고 by the door. 에, 그 다음에 behind you는 뒤로 사라지다, 뭐 뒤로 숨다 이런 뜻인데 문맥에 적합지가 않죠. 갑자기 뭔 소린지. 자, 나쁜 영향, 불리한 작용의 on이라 그랬어요. 전치사 on은 나쁜 영향, 불리한 작용을 끼칠 때 사용하기도 하는 거예요. The light went out on us 그러면 불이 꺼졌다. 우리를 밟고 그리고 아 곤란하게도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하는 거예요. Disappear on 버리고 사라지다. Ghosting 유령 취급을 하는 것은 is when someone you are dating 데이트를 하거나 어떤 관계가 있는 누군가가 당신을 버리고 사라지는 것이다. 아, disappears on you 이렇게 되는 거죠. 이었을 때 사라지는 거다 이런 거죠. And extremely 가슴 아프다 이런 거. 음. Disappear from view, from sight 그러면 뭐뭐로부터가 아니고 시계에서 사라지다. 자취를 감추고 어디로? 런던으로 사라지다. 뭐 to 제주도 제주도로 the 제주 Island 그러면 뭐 제주도로 사라지다. 음, 어, 제주 Island 그렇게 되겠죠. 어, 그래서 disappear from 뭐뭐에서 실종이 되다고 dison은 버리고 사라지다. Run 또는 walk out을 많이 써요. 버리고 내팽, 내팽개치고 desert 버리고 or leave 떠나다죠. You can run out on me. 가족을 버리고 집 밟고 버리고 가족을 버리고로 해석하는 게 빠르. 버리고 가버려서는 안 되는 거예요. 이런 때에. His life, his wife walking out on him. 그의 아내는 그를 버리고 나가버렸다. 걸어 나가버렸고 later seen in 근처 도시에서 다른 남자 한 남자와 목격이 되었다. Give up on 글렀다고 포기하다. Give는 원래 공간을 내주고 손을 떼고 찌그러졌다는 뉘앙스예요.
He had been in a coma 상태였다. 육 개월 동안 의사들은 almost given up on him. 그에 대해서는 글렀다고 손을 떼었다. At that point, I had completely given up. 어, 결혼에 대해서는 완전히 글렀다고 포기하진 않았다. I will never give up on you 이렇게 쓰기도 하고 I won't give you up 이렇게 그냥 직접 목적으로도 씁니다. 난 널 포기 안 해 because it takes too 에, much too long. 이건 하나로 이어지는 겁니다. 너무 오래 걸려서 <laughs> 포기하려고 그래도 내가 포기가 안 돼. 너무 포기하는데 오래 걸려. Wimp out on도 있어요. 꽁무니 빼다 이 뜻인데 wimp out on me 이렇게 에마 날 버리고 꽁무니 치마 꽁무니 빼지 마. 근데 wimp는 겁쟁이, 약골 뭐 이런 뜻이, 뜻이 있어요. 겁쟁이, 약골, 소심한 사람. Wimpo는 흐느끼는이고 흐느끼다 못해 겁쟁이, 흐느끼는 겁쟁이 뭐 그렇게 기억해도 돼요. 어, 어는 불명인데 여기서 왔을 거예요. 아마 tell on 나쁜 영향을 미치다, 이르다 이런 뜻이죠. The heat told on him. 더위가 그에게 나쁜 영향을 미치다. 아, 더위 때문에 그는 영향을 미치는 거예요. Tell이 말하다. 아, 음. 아무튼 뭐 열이 그에게 망가 뭔가 말하는 효과가 있다. 더위 지친다. I will tell on you. 선생님이 오시면 나 얘기할 거야, 너에 대해서. I won't ever do it again. 다시는 안 그럴게요. 맹세해. Please don't tell on me. 나에 대해서 이르지 마세요. Hard driving over bad road. 나쁜 길에서 거세게 차 모는 것은 soon tell on suspension of the car. 차의 서스펜션을 tell. 나쁘게 하는 말하다 상하게 할 거다. 이런 뜻이 되는 거죠. 제가 아는 정도는 뭐 이 정도예요. 어, native는 더 많은 것을 알고 있고 그렇다면 훨씬 더 에, 좋은 글을 쓸 수 있을 때 아무튼 제가 여기 글을 올리는 건 native가 아닌 수준에서 대충 그래도 배워서 native에 준하게 가자라는 게 목표지 뭐 어려서부터 배우, 이걸 배우자는 내용이 전혀 아니잖아요. 그래서 뭐 저는 뭐 제가 하는 정도만 그냥 올리는 거예요. 나중에 알게 되면 되면 또 더 올리고 그러는 겁니다. 아무튼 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음, 구, 음, 구독과 좋아요를 다시 부탁드리겠습니다.